지금도 변호사 시험, 로스쿨 출신 변호사 시험들이 너무 쉬워가지고 애들 실력이 개차반이죠. 그래서 제가 가급적 로스쿨 변호사 시험 출신, 사법고시 출신 말고요, 변호사 시험 출신 거르는 게 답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런데 오늘 또 보니까 변호사 시험 과락 없이 그냥 어려운 시험 피해갈 수 있게끔 그러한 법안을 민주당에서 만들어서 올렸습니다. 이거는요, 중국인들, 화교들 법조계에 침투시키기 좋은 방법이죠. 여러분들도 피해를 보는 거고요. 최근에 대법원 TF팀의 김참, 오헌 요런 애들이 재판관을 조정하고 있는 거 보이죠. 이게 다 중국 화교를 위해서입니다.